DEX 이건 나의 성지. 1분 봉 아니면 접근 금지. Raw levels 가득한 방패와 창.
거짓 시그널은 없어, 단 한 방. 바가 새로 시작될 때 리셋되는 카운트. 불은 불을, 물은 물을 부른다. Lock up 병고 오퍼 중복 따윈 안 봐. 과거의 실패를 반복하진 않아.
하루 여섯 번 정확히 리셋. 오전 8시 다시부터 다시 정렬. 시그널 성공률 통계로 증명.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신호를 뱉어. 블록비컨, 이건 신의 언어. 촛불이면 올라, 버무리면 내려. 시장에서 흔들릴 필요 없어. 우린 알고 있어.
이건 덱스의 법이야. No trading zone 우세요 레이비. 휴식이 필요한가? 지금은 잠시 멈춰. 우린 분석하고 필터링해. 적중률로 말하지, 헛세는 필요 없어. 펌핑 온다. 가격은 레벨에다 타이밍 맞춰 발산도 하나. 성공인지 실패인지 확인까지 진행. 자동으로 판단해. 우린 냉정해 huh.
시세가 흔들려도 테이블은 말해줘. 지금은 기다려. 차트에 쓰여 있어. 실시간 라벨에 진동을 더해.
이건 기술의 예술, 2X의 무대.
Fire count, water count 그리고 trigger price. 단 한 틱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아.
Active 시그널로 보호된 지점들, 트레이더들의 나침반, 그게 바로 나야. 블록비컨 다시 한번 외쳐.
이건 단순한 도구가 아닌 혁명. 신호가 뜨는 그 순간을 위해 우린 준비돼 있어.
다음 촛불을 기다려. 덱스가 그린 길 우리는 따라가. 차트는 변해도 원칙은 영원하니까. 블록비컨, 이건 그냥 채널이 아니야. 이건 전설이야.
1분 봉 위에 그려진 신의 손길, 불타는 찬스 그리고 물 같은 더비 경고. 이건 단순한 차트가 아니야. 이건 블록비컨의 시그널. 비누스, 이건 나의 성지. 1분 봉 아니면 접금지. Raw levels 가득한 방패와 창. 거짓 시그널은 없어, 단 한 방방. 바가 새로 시작될 때 리셋되는 카운트. 불은 불은 물을 불을 부른다. Lock up 벙커 오퍼 중복 따윈 안 봐. 과거의 실패를 반복하진 않아. 하루 여섯 번 정확히 리셋. 오전 9시 9시부터 다시 정렬. 시그널 성공률 통계로 증명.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신호를 뱉어.
블록비컨 이건 신의 언어. 놓쳐버리면 올파물이면 내려. 시장에서 흔들릴 필요 없어. 우린 알고 있어. 이건 덱스의 법이야. No trading zone 우세로 LL 휴식이 필요한가? 지금은 잠시 멈춰. 우린 분석하고 필터링해. 적중률로 말하지. 허세는 필요 없어. 펌핑 온다. 가격은 레벨에다 타이밍 맞춰 발사된 전화. 성공인지 실패인지 확인까지 진행. 자동으로 판단은 내 의료인 인정해. 시세가 흔들려도 테이블은 말해줘. 지금은 기다려. 차트에 쓰여 있어. 실시간 라벨에 진동을 더해. 이건 기술의 예술. 덱스의 무대. Fire count, water count 그리고 trigger price. 단 한 틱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아. 액트 시그널로 보호된 지점들. 트레이더들의 나침반 그게 바로 나야. 블록비컨 다시 한번 외쳐. 이건 단순한 도구가 아닌 신명. 신호가 뜨는 그 순간을 위해 우린 준비돼 있어. 덱스가 그린 길 우리는 따라가. 차트는 변해도 원칙은 영원하니까. 블록비컨 이건 그냥 채널이 아냐. 이건 전설이야.
<clears throat> 들리시나요? 아, 졸려. 들리십니까? 자, 들리시는 분 성관의 인사 반갑습니다로 시작을 하면서 방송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송하기 상당히 귀찮아요, 지금 솔직히 얘기해서.
자, 5월 29일 11시 30분 비트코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뭐 여러분들 많이 쫄 수 있을 만한 자리라고도 생각이 되고, 쫄아 계신 분도 계시고 물리신 분도 계시고, 도저히 왜 물리는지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들 그냥 손절하고 그 불 한두 개에서 멘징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좀 물린 사람이 있어요 지금 저희 방에. 그것 때문에 지금 스트레스를 좀 받아요 제가. 그런 상황이고요. 이게 뭐 차트 자체도 제가 봤을 때는 11만 5천, 이게 아마 요 라인에서 이거지 않을까 생각해요. 지금 여기서 그게 이제 대충 보이는 거는 11만 5천짜리거든요. 11만 5천짜리고 아마 요 지점에서 롱들이 물린 롱들이 맞는데 아마 요 지점까지는 또 빠져야 이 친구들이 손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올릴 마음이 있을 것 같으면은 뭐 한 번 더 이렇게 쌍바닥 한 번 주고 나서 이렇게 올릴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여러분들 청산 꼽는 무빙까지는 나오진 않을 것 같고요. 여기서 가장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는 바닥 하나, 둘, three bottom 몇 번이냐? 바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한 10번 가까이 되는데, 이렇게 바닥 그었다는 것 자체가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뭐 이거 이 시나리오보다는 아마 이거지 않을까? 그냥 여기서 이렇게 이게 대충 한 11만 5천이거든요. 11만 5천. 네, 이 자리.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우리가 또 뚝배기 터질 수 있는 자리가 11만 7천인데 얘네들이 지금 익절을 분명히 안 할 거거든요. 익절을 안 하고 아마 그러니까 숏이 이 지점에서 불탈 수 있는 자리는 맞아서 적당히만 그냥 하락하고 다시 이렇게 올려서 요 평단 한 요쯤에 해서 물리게 하고 11만 5천을 돌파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네, 지금 뭐 외부 이슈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상관없이 비트만 갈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제 나스닥이랑 연관지어서 생각하면은 머리가 좀 더 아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비트를 생각을 해야 되고, 지금 자리도 뭐 영향가 없는 자리는 아니거든요. 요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발산 직전의 캔들이어서 요게 저는 이거 나올 거라 보거든요. 이거 네, 그냥 언뜻 보면은 그냥 M자인데 뭐 크게 보면은 한 요거? 그냥 요렇게 봐서 M자로 떨어질 것 같진 않고요. 오히려 이제 역으로 여기서 절단 낸 만큼 상승 저지를 하고 여기서 요 저항선까지 올린다. 그러니까 그게 11만 5,190 정도? 그 정도로 보여요. 네. 그래서 뭐 지금 물려가지고 겁먹고 이러신 분들 많을 텐데 뭐 지가 뭐 그렇게 물려온 거 제가 뭐 어떡합니까, 그쵸? 아니 실수는 본인들이 해놓고 와서 저한테 해결해달라고 하면은 뭐 방법이 없어요. 예, 그거는 그냥 깨져가면서 배워야 되는 거기 때문에 딱히 뭐 방법은 없고. 근데 지금 자리에서 청산 다 꼽으려면은 요 자리 한번 깨야 되거든요. 요 자리. 근데 요거 깰 만한 무빙은 제 눈에는 안 보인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 여기 그냥 여기를 바닥으로 생각하고 염두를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11만 5천까지 반등의 여지는 있다. 그러나 물린 사람들은 좀 고통의 시간을 견뎌야죠. 그쵸? 근데 요거는 어차피 100% 11만 5천 전고 돌파 자리고, 여기서 뭐 11만 5천 돌파 시에 뚝배기 깨치러 11만 7,800은 갈 거니까, 예, 슈충의 뚝배기 자리 요 자리인데 그게 11만 7,800. 그러니까 뭐 물리신 분들은 쫄릴 수 있겠으나 걱정은 하지 마라. 예. 본인 실수인데 제가 이렇게 위로를 해야 되는 상황이 안타깝습니다. 그쵸? 그냥 로스 치고 불자리에서 분명히 멘징할 수 있는 자리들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실수를 하고들 있다는 것도 이해가 그렇게 되진 않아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한번 이렇게 꺾고 다시 이렇게 가겠죠? 그쵸? 나스닥이든 비트든 어찌됐건 꺾어주고 한번 발산 나올 만한 차트라고 보고 있어서, 예, 이게 항상 통수 캔들이 나와서 그냥 뭐 이렇게밖에 안 보여요, 제 눈에는. 예. 안 그래도 좀 감기 걸려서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다 집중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채팅 집중 입력, 집중. 채팅 집중 입력. 보고 있습니다, 지금. 예, 집중 인원 체크를 할게요. 백날 첫날 브리핑 해줘도 매매를 그런 식으로 하니. 집중도 안 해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문제가 상당히 많다. 여튼 여러분들은 전고 돌파 지점 요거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집중만 잘 하시면은, 예, 여기까지도 먹고 여기서 뭐 가더라도 이제 그냥 지표대로만 매매 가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지표 상위도 지표로 한번 봅시다. 개장한 지 지금 뭐 1시간도 안 지나서, 네, 여기 지금 요게 좀 많이 큰 거거든요. 보세요. 불자리, 물 증발, 물 증발, 물 증발. 그럼 사실 뭐 불 4개라고 봐도 과언이 없죠. 그쵸? 여기 뭐 물에 대해서 이제 저항을 받아서 물 하나로 진짜 많이 빼긴 했는데, 보통 요런 게 있잖아요. 뭐 차트 전체적인 방향도 그렇고 요런 거는 그냥 아이스크림 꽃갈처럼 막 이런 식으로 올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너무 쫄지는 마세요, 여러분들. 예. 쫄지는 마시고 뭐 잘하려고 잘 살아보려고 이렇게 매매를 한 거고, 그런 과정에서 뭐 실수를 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그 실수가 반복이 되면요, 그거는 망하려고 작정을 한 거밖에 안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좀 제발 좀 머리 좀 아프게 하지 마시고, 방송 집중하시는 분들은 아마 뭔가 해답이 더 나오지 않을까요? 그쵸? 어찌 됐건 간에 요 지표를 근거로 그냥 보자면은 어차피 지표는 제 분석이니까, 여기 라인은 보통 여기 라인이 나온 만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채우게 돼 있어요, 캔들이. 예. 저는 앞만 보고 뒤집어 까고 뭐 돌려도 보고 옆으로 뭐 찢어도 보고 하는데도 11만 5천 밖에 안 보이거든요. 예, 11만 5천. 지표대로만 그냥 꾸준히 가보세요. 예, 좋은 날 있을 겁니다. 예. 그게 정말 빠른 시간 내에 내일이 될 수 있는 거고. 아니 여러분들 쫄까봐 방송 급하게 킨 거예요. 그냥 걱정도 많은 사람들이 뭐 또 뭐 카톡으로 브리핑 해줘도 안심도 안 할 거고, 지표대로 하라니까 뭐 여기서 왜 물리는지 이해도 안 가지만, 저도 지금 뭐 방송 키려고 스튜디오 온 건 아닌데 온 김에 또 생각나서 켰습니다. 예. 지표 수정하려고 온 거예요.
여튼 뭐 정해방의 그 브리핑 드린 내용대로 뭐 변함은 없을 것 같고, 이 정도? 네, 아, 오늘 몸 살았나? 너무 피곤하네. 너무 피곤해가지고 정리를 한번 해보자고. 근데 나는 이거 4시간 봉 이거 다 말아올릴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요거 지금 이거 4시간 봉, 요거 지금 이 4시간 봉 있잖아요. 요거 그래도 거의 다 1000만 원 올릴 것 같은데? 쟤도 좋으면은 양봉 전환해서 109,200까지 그냥 바로 말아 올릴 수도 있거든요, 이 4시간 봉이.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뭐 또 살짝 꼬리 한번 주고 그냥 11만으로 직행할 수도 있어서 집중 안 하시는 분들은 재미없을 수도. 근데 저는 다 말아 올릴 것 같아요, 요거 4시간 봉. 그러니까 뭐 예상한 대로 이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요? 요거 결론 11만 5천이다. 아, 안 봐도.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 봐도 뻔해, 안 봐도 뻔해. 11만 5천이야.
Yeah. 와리가리 쇼춘이 내 올라간다 어디 가냐 속주미 펀딩비 태워줄게 도망가라 슉충이
리방, 리방.
숏 잡고 기도 중 너도 청산두.
여러분들 리방 할 테니까 들어와서 바로 좋아요 눌러주세요.